와, 야, 서든보다 오징어 패스가 위에 있네. 시간 많으니까 여유롭게 한번 봐봅시다. DRT 나오고 스카 나오고, 칼도 나오네요. 칼도 나오고 SP도 되게 많이 주네요. 보니까 5,000원, 6,500원. 오? 오, 완전 많이 주는데? 6,000원이면 진짜 많이 주는 것 같은데 형들? 인정? 아쉬운 거는 오! 2.5인데 얘들아? 2.5 킷인데? 야, 2.5 킷이다 형들. 2.5 킷. 오, 되게 많이 주는데? 그 제가 알기로는 이 캐릭터가 걔 레전드래 형들. 이 캐릭터가 점묵이래. 점묵에 그 발감 그거까지 있다 하더라고. 그래 여기 봐봐. 미니맵 강화, 점프 사운드 묵음. 이렇게 점묵이래. 여기 DRT도 주고 나쁘진 않은 것 같긴 해 솔직하게. 나는 근데 진지하게 이거 업그레이드 할 바에는 난 이거 업그레이드 할 것 같아요. 18,200원이면은 좀 좋은데? 진짜 나쁘지 않은데? 소소한 가격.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그럼 한번 봐볼게요. 우선 수류탄 터질 때 구슬 터져요.
수류탄 투척.
구슬. 예쁘지 않음? 구슬?
수류탄 투척.
구슬. 구슬 터지고 합격. 예? 예?
선택 완료.
예?
선택 완료. 선택 완료. 선택 완료.
예? 아, 좀 아쉬운데? 이거 개말리지. 나 같은 프로게이머 출신들은 뭘 선택을 했다는 거야? 자, 또 기남이요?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소음기도 있는 거야, 기남이요? 어씨, 소리가 너무.
Double kill! Multi-kill! Multi-kill!
야, 수압이 왜 이렇게 찰지냐? 가태현 디렉터님께서 말씀하신 게 진짜 같은데? 수압이 졸라 찰지인데?
Double kill!
야, 근데 이거, 야, 이거 반샷을 잘 안 맞는다는데 진짜 안 맞는데? 봐봐. 발목 때도 안 맞잖아. 와, 땀에 소리. 오, 좋은데 소리? MSR 느낌 난다 인정. 근데 반샷이 지금 발가락 빼고는 반샷이 안 맞는 느낌인데 형들? 신경을 꽤 많이 쓴 게 느껴지긴 하네요. 솔라 캐릭터도 한번 봐보긴 해볼까? 여기서는 뭐 hitmarker 준다 하더라고 형들. 나 hitmarker 한 번도 안 써봤는데 한번 써보자. Hitmarker. 컨트롤 저 점 컨트롤 점 hitmarker 켜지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근데 hitmarker가 좋아요?
좋은 기능이에요?
Revenge shot.
Double kill.
어? 나쁘진 않은데 기능? 개인적으로 이제 좀 얘기를 하자면은 오징어 게임 패스는 정말 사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왜 드냐면 크로마 이걸 주거든요. 초보자분들 이제 신규 유저분들은 DRT나 뭐 스카 이거 받고 싶으실 거예요. 근데 가격이 막 그렇게 비싼 게 아니거든요. 제가 오늘 10만원 충전했는데 오징어 게임 다 하는데 거의 한 3만원 정도 들었나? 이거는 충분히 좀 투자할 가치가 있지 않나 저는 싶고, 아이템도 많이 주기 때문에 오징어 패스는 꼭 사기를, 점핑팩이 사실 좋긴 한데 조금 여유롭지가 않다 싶으면은 그냥 서든 패스만 사는 걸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팀 데스매치입니다.
좋은데? 역설반샤오니?
Revenge shot.
좋은데?
Headshot.
적기지에 침투했다! 적기지에 침투했다! 어디야? 여기야! 올라간다! 총알, 내가 마지막 킬! 내가 마지막 킬!
네, 승리하셨습니다. 참가자는 숙소로 이동합니다. 상금은 획득한 만큼 가지고 나가실 수 있습니다.
뭐야, 엑셀밖에 못해! 개, 엿 같은! 아야야! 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 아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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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야야야!
제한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얼만데? 이거 내가 봤을 때 몰빵이 맞다. 오늘 그냥 팬들 이제 팬클분들 딱 부른 다음에 다 이제 가만히 있어 할게요. 돈 먹는 사람 바로 제명 때리겠습니다.